제가 올리는 영상에서 가끔 전문농가와 텃밭농가는 어떤 작물이든 재배 방법에 같은 점도 있지만 차이점이 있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차이점이란 바로 재배 상황이 같지 않다는 점이고, 그 같지 않은 상황이 전문농가는 판매할 시기를 맞추어 심고 텃밭농은 자가 소비하기 위해서 심는 점입니다. 보통 텃밭 쪽파는 파김치를 좋아하는 분 같으면 김장 담글 때 뽑아 쓰고, 대부분 밭에서 그대로 월동하였다가 봄에 새싹 올라오면 김치도 담고 전도 부쳐 먹습니다. 물론 얼마나 종자로도 쓰겠죠. 쪽파 심는 시기를 검색해보면 빠른 것은 8월 초순부터 늦은 경우에는 9월 중순까지 그 폭이 넓어 쪽파 재배 경험이 없는 분은 도대체 어느 시기에 맞추어야 하는가 곤란스러울 겁니다. 고추나 가지, 호박, 오이 등 봄에 심는 작물은 여건만 좋다면 일찍 심으면 그만큼 수확도 빠르고 연간 수확량도 더 많을 겁니다. 물론 쪽파도 일찍 심을수록 분할을 많이 하여 포기수는 더 많지만 품질은 더 나빠질 수가 있습니다. 쪽파는 종구 심은 지 40일이면 베어먹든 뽑아먹든 일단 먹을 수 있습니다. 한 50일 된 것이 먹기에 가장 알맞습니다. 더 오래되었다고 억세서 못 먹을 일은 아니지만 보통 사람들이 맛은 다소 떨어진다고 말합니다. 억세지도 않은 쪽파 맛까지 구별은 안 하더라도 품질 차이는 날 겁니다. 앞에 쪽파 심는 시기가 빠른 것은 8월 초, 늦은 것은 9월 중순이라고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름에 가까울수록 김장 무렵 뽑아보면 깨끗하게 자란 쪽파 얻기 어려울 겁니다. 쪽파를 여름에 심으면 휴면 타파가 덜 되어서 발화가 안 된다고 하는 것도 있는데 일리 있는 말이긴 하나 발화는 됩니다. 이처럼 발화는 하되 발화율은 가을에 심는 것보다 훨 저조합니다. 비싸지도 않는 쪽파 씨앗 대신 비좁게 뿌리면 저조한 발화율을 보충할 수는 있으나 문제는 그 다음에 있습니다. 더위가 끝날 때까지 병충해에 시달려야 합니다. 어느 작물이나 병이 발생하기 좋은 환경에서는 농약 방제 아무리 해도 병 이길 수 없습니다. 몇 년 전 쪽파 여름 파종 발화율 알아보려다가 심은 이 쪽파 아무리 농약 쳐도 안됩니다. 나중에는 모두 베었는데 새로 올라오는 싹도 병이 드는 것은 마찬가지였습니다. 해결은 기후가 해주었습니다. 시원한 바람이 부니 멈추고 제대로 크더군요. 마늘, 양파, 파, 쪽파, 백합과 작물은 여름잠을 잡니다. 설록 자지 않는 것도 여름에는 맥을 못 춥니다. 처음에는 못 모르고 여름에 파도 심고 쪽파 실험도 해보았습니다만 손바닥 농장은 여름에는 아니 여름이 가도 더위가 계속되면 파도 쪽파도 심지 않습니다. 그럼 파가 늦지 않겠냐 우려되겠지만 앞에서 얘기 드린 바와 같이 팔아먹을 것이 아니니 자란 대로 쓰면 됩니다.
다만 파를 쓰는 사람이 따로 있으니 손바닥 아줌마가 일찍 심으라는 엄명이 있으면 필요만큼 한 단 사서 심습니다. 다소 늦게 심는다 해도 충분히 자라고 서로 아직 대가 가느다랗다 하더라도 조리 쓰임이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앞에서 본 바와 같이 여름 쪽파는 수확할 때 보면 더 지저분할 수 있습니다. 지저분하다는 말은 잎이 모두 파랗지 않고 잎 끝이나 중간에 흰 부분이 많다는 뜻입니다. 흰 잎 얘기가 나오니 한 말만 더 거들면 여기 보이듯이 어쩌다 잎이 누런 것, 가끔 있는 것은 미리 올라온 잎이어서 그럴 수 있는 정상적인 것인데, 여기처럼 잎 끝이 하얗게 또는 노랗게 된 부분이 많다면 생리장애입니다. 이 생리장애도 더운 철에 더 많은데 수분이 부족하거나 칼슘 부족 현상입니다. 그중 어느 것인지는 재배하는 사람이 살펴보고 판단하면 됩니다. 칼슘 부족이라 생각되면 급수도 하면서 칼슘제를 몇 차례 엽면 시비해 줍니다. 잎이 누렇게 또는 하얗게 되었더라도 이런 것은 생리장애가 아니고 병입니다. 바로 검게 또는 갈색으로 얼룩이져 있거나 흰 부분이나 노란 부분이 띄엄띄엄 있으면 이건 병입니다. 파이든 쪽파이든 양파이든 마늘이든 이런 것은 병입니다. 서둘러 방제를 해야 하는데 파잎의 농약은 그냥은 안 묻습니다. 반드시 전착제를 넣어쳐야 파잎에 묻습니다. 묻어야 방제가 됩니다. 쪽파 심는 시기를 얘기하다가 이렇게 생리장애나 병충해 얘기로 빠진 것은 더운 시기에 자라는 파나 쪽파일수록 이런 생리장애나 병충해에 더 시달린다는 점을 얘기 드리는 때문입니다. 저부터도 그렇지만 대부분 텃밭 농장 농약치기 꺼립니다. 또 친다고 하더라도 병 발생하면 잘 나지도 않고 극성기에 이기는 농약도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모든 얘기를 종합하면 수확 시기를 생각하여 가능한 더위 지나고 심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른 김장 시기에 쪽파를 쓰려고 10월 말이나 11월 초에 뽑는다 하더라도 50일 전인 9월 10일경에 심어도 충분합니다.
그 시기를 놓쳐 9월 중순이나 9월 20일경에 심어도 큰 탈 나지 않습니다. 40일 되어도 수확하여 쓸 수 있습니다. 만일 월동 후 내년 봄에 쓴다면 더 늦어도 괜찮습니다. 괜히 일찍 심어 더위에 심는데 고생하고 생리장애나 병충해에 고생할 일 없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서둘러 심었는데 서둘러 심어 도움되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일찍 팔아먹을 것도 아니니까요.
쪽파의 기원지는 밝혀진 바가 없지만 아마 파와 같을 것입니다. 파는 중국 서부 파미르 고원이나 중앙아시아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맞든 안 맞든 그렇게 추정하는 것은 파의 자람 특성과 기후의 특성이 맞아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바로 건조하면서 서늘한 곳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옛날 어른들은 여름 장마에 파가 녹는다고 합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할 때 특별히 일찍 쓰임이 필요하지 않으면 9월은 훨 넘어서 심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것도 시기적으로 그렇다는 뜻이지 실제 기후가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특히 올해는 늦게까지 더웠고 또 가을 장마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특별한 일이 없는 한 파심기와 쪽파 심기는 더 늦추는 것이 좋습니다. 높은 온도도 나쁘지만 장마도 좋지 않습니다. 종구 발화에는 도움이 될지 몰라도 곰팡이병 잘 오고 환경이 그리하면 방제도 어렵습니다. 꼭 일찍 심어야 한다면 대파는 모종이 굵은 것을 사서 심고 쪽파는 필요량만큼 먼저 뿌리는 것이 현명한 방법일 겁니다. 언제 심든 쪽파 종구는 30도 좌우되는 온도가 높은 곳에서 여름잠을 충분히 자도록 하는 것이 발화율이 더 좋습니다. 양파망에 담아서 바람이 잘 통하면서 온도가 높은 곳을 찾아 심을 때까지 보관하였다 심으면 되는데, 그냥 막 심어도 되지만 이렇게 옛뿌리와 싹이 올라올 부분을 다듬어 심으면 같은 시기에 고르게 올라옵니다. 이미 싹이 난 것도 있는데 그냥 심어도 되고 깔끔하게 싹을 자르고 심어도 됩니다. 백합과는 싹이 잘려도 생장점이 종구 안에 있기 때문에 10번이라도 싹이 납니다. 소독할 때는 이걸로 소독하라고 하지만 곰팡이병 살균제면 어느 것도 됩니다. 손바닥 농부는 백합과 작물에는 노균병이 잘 오니 이왕이면 노균병 살균제와 뿌리 응애약으로 소독을 합니다. 몇 개씩 심는가? 보통은 두세 개씩 심는데 이것도 정답은 없습니다. 저처럼 큰 구멍을 내고 심으면 서너 개 심어도 줄로 심으면 한 2cm마다 하나씩 놓으면 됩니다. 더 비좁게 심어도 되고요. 이왕이면 세워 심으면 좋겠지만 세워 심어도 눕혀 심어도 됩니다. 심는 깊이는 쪽파의 1.5배 정도 묻히면 됩니다. 심는 쪽파 종구 속에는 이미 싹이 여러 개 들어있습니다. 종구 서너 개를 심었는데도 이미 올라올 때 여러 포기가 올라옵니다. 쪽파도 다른 작물과 마찬가지로 밭 만든 지 한 달이 가까우면 추비로 질소와 가리비를 주는데 잎채소이므로 질소의 비중을 더 많이 줍니다. 파, 마늘, 양파, 쪽파, 백합과 작물은 대부분 다비작물입니다. 비료를 다른 작물보다 많이 필요한 작물입니다. 심은 지 한 달이 가까우면 주다가 수확기가 가까우면 주지 않습니다. 생육기간으로 볼 때 한두 차례이면 될 것 같고 월동 후 싹이 새로 올라올 때도 질소 위주의 추비가 필요할 것입니다.